작가들이 장점이 말로 세상에 질문을 던지지 않아도 작업으로 던져도 되는 장점이 있어서 항상 그때그때 생겨나는 사회에 되게 불만들이라든지 아니면 질문들을 이제 작업으로 쏟아내고 있습니다. 스톱 애니메이션은 모든 세상을 작가 본인의 의도대로 만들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통제할 수 있는 통제권이 생긴 듯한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영상 안에는 되게 다양한 시간성이 공, 공존을 하는데 실사 촬영된 부분도 있고 스톱 애니메이션 촬영된 부분도 있고 그 타임랩스로 촬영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어, 되게 다양한 시간성이 또 하나의 어, 평범한 시간, 우리가 모두가 다 알고 있는 그 시간으로 모이는 그런 시간에 대한 어떤 호기심, 그리고 약간 놀이, 저만의 놀이. 그 공원 생활 이전에 텅이라는 작업을 했었어요. 사람들 앞에서 어떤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말문이 막혔을 때, 말을 제대로 못하는 상황이 발생되거나 그랬을 때 입안의 불편한 감각들, 그거를 이제 작업을 했었는데 작업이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은 것들을 어떻게 풀까? 그래서 한강공원에 가서 산책을 하니까 이제 기분 전환이 되고 너무 아름다워지고, 어, 거기 안에서 각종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을 즐기기가 너무 좋았었어요. 근데 그래서 어, 너무 행복하다. 아, 이게 행복인 걸까? 하고선 한 이 년 정도 공원에 가서 그런, 어, 휴양을 즐기다 보니까 점점 계속, 어, 시간이 지날수록 좀 괴기스러운 풍경들이 포착되기 시작했어요. 자전거 타는 길과 건, 도보길, 그리고 나무들이 심어져 있는 길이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져 있었던 거죠. 그래서 가는 길과 오는 길은 화살표로 표시되어 있고 그 화살표 방향대로 가지 않으면 엄청난 화를 들었어야 됐어요. 어, 성수동 서울숲에 가면은 갑자기 방송이 나왔어요. 두 시부터 세 시까지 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시간이니 오셔서 먹이를 주십시오. 딱 그런 방송이 나오자마자 가만히 있던 사람들이 갑자기 순식간에 일어나서 어디론가 향하는 거죠. 옆에 자판기에서 뭐 돈을 내면은 똑같은 먹이가 이렇게 떨어져 나오고 그거를 받아, 받아서 동물에게 먹이를 주는 거였죠. 아, 저 동물이 여기서 죽으면 어떻게 될까?
항상 휴식조차도 우리는 온전히 내게 아닌 타인을 신경 쓰고 있는 것들이 보였어요. 터지는 폭죽들이라는 작업은요. 어, 이것도 공원 생활의 연작이에요. 공원에 있으면 그런, 어, 해충들, 벌레들이 있으니까 산책을 못 하겠죠. 그래서 그런 산책을 더 안전하게 하라고 전기 살충기가 사방에 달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기 살충기에서 벌레가 타 죽는 소리가 산책하는 평화보다 훨씬 더 컸어요. 타는 소리를 모아서 어, 비트를 만들었고 작곡가와 함께 이제 콜라보를 해서 이제 제가 만든 비트에 음악 작업까지. 그 이후에 어, 나이트 라이프라는 작업은 어, 공원보다 더 뭐 원거리에, 더 먼 거리에 사람들이 몰리는 관광지라든지 아니면 도시 명소들을 찾아다녔어요. 거기서도 정말 행복의 이미지들, 정말 도시인들이 행복한 그 행위들을 볼, 관찰할 수 있지 않을까? 그 관광지, 도시 명소들을 다 촬영하고 그 안에서 발견되는 전광 조명들만 추출해서 한 화면을 만들었어요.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어떤 서사적인, 서사적인 어, 기승전결이 없어요. 보여지는 그 순간에 본, 관람객 자신의 감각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그렇게 어, 충격을 주려고만 하는 의도는 아니거든요. 어, 자기의 스스로 느껴지는 불편한 감각에 대해서 조금 더 한 번 더 왜 불편했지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이 가장 정-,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 문소현 씨의 영상을 봤을 때는 마치 그 잔혹극의 한 장면처럼 어, 닭을 어, 어떤 그 살해하고 어, 욕망하는 그런 다양한 군상들의 에, 애니메이션이었어요. 어, 그것은 매우 강렬했고 또 그 애니메이션이긴 했지만 그 상황이 보여주는 어, 어떤 아픔이랄까, 또 그리고 감추어진 어떤 내면의 예, 그런 욕망들이 이렇게 드러남으로써 어, 어쩌면 우리 이면에 예, 우리가 숨기고 있는 어떤 뭔가를 들키고 있는 그런 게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 다채널 방식의 이미지들 사이로 관객을 들어오도록 유도해서, 그러니까 관객이 관, 관람객이 아니라 어떤 그 문소현 작가가 장치해 놓은 무대 안으로 관객이 들어감으로써 그 사건의 직접적인 당사자가 되거나 혹은 목격자가 되거나 혹은 증언자가 되는 방식으로 작업을 변화시켜 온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꾸준히 그가 유지하고 있는 것은 그 장면을 이루고 있는 뭔가 이렇게 낯설고 두렵고 공포에 차 있는 다분히 언캐니한 그런 이미지들이에요. 어, 이 부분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고 하는 것은 어, 우리 사회가 어, 위험사회에서 혹은 좀비 사회로 어, 계속 넘어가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한 작가의 날카로운 시선이 아닐까, 어, 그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혼란스러운 시기예요. 질 좋은 영상을 휴대폰과 티비에서 다 누구나 지-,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상황이니까 작가 본원, 본인의 본연의 철학을 가지고 작업을 했을 때 그 작업들이 얼마만큼 매력적으로 어필될지는 좀 약간 요즘에 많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이천이십 년도부터 했던 작업은 무대가 전시장 공간으로 더 확장돼서 나와요. 그래서 스크린과 공간, 그리고, 어, 스크린 영상 속 주인공과 관객 그 사이를 다 허물어뜨리는 작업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어, 전시장의 풍경, 그 안에 제 시간성, 제 감각, 그런 것들을 하나의 작업으로 응축하려고 하는 작업들을 계속 시도하고 있습니다. 작가로서 가장 재미있는 순간은 어떤 도전 과제가 생겼을 때인 것 같아요. 열악한 환경 속에서 내가 어느 정도까지 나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지, 그 화면이 아닌 곳에 영상을 상영한다든지 그런 것들을 지금 조금씩 연습하고 시도하고 있거든요. 작업 주제가 생각날 때, 그때는 진짜 불행할 때, <laughs> 내가 어, 왜 이렇게 불행하지? 막 이런 그런 상황 속에 빠질 때 갑자기 좀 머리가 빨리 도는 것 같아요. 작업할 때가 가장 재밌는 것 같아요. 온전히 자기 안에 몰입할 수 있고 나를 좀 발견할 수 있는 시간인 것 같아요. 그 편집 창이 떠 있는 책상에 앉아 있는 거. 작업이 완성되지 않아도 그 시간이 가장 저에게는 소중한 것 같아요. 건강한 작가, 병들지 않고 단명하지 않는 <laughs> 작가가 꿈입니다.